그래서 이 결과에 쌍따봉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조금은 무거운 주제가 되겠네요.
네.
네, 구축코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텐데요. 구축코는 진짜 한번 경험을 하게 되면 보기에도 뭐 그렇지만 심리적으로도 상당히 타격을 입을 수 있는 그런 코기 때문에 다각적인 접근을 통해서 해결을 좀 잘 하도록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큰 부작용 중에 하나인 거기 때문에, 하지만 또 코 수술과 또 어떻게 아예 동떨어질 수 없는 얘기라서 무거운 주제지만 오늘 한번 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결국 구축은 줄어들었다, 뭐 이렇게 줄어들었다, 쪼그라들었다, 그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는데요.
네. 쪼그라들었다. 네.
어떤 코를 구축된 코라고 뭐 표현을 할까요?
일단은 제일 이제 사람들이 연상하기 쉬운 부분이 들려있다.
음,
네, 쭉 들려가지고 짧아졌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죠. 그런 경우 말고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여기를 꽉 조이는 듯한 느낌이 든다.
음,
바짝 달라붙어 가지고 뭐 보형물의 윤곽도 잘 보이고 뭐 바짝 조이는 느낌이 든다. 뭐 이런 부분도 있을 수 있겠고요. 또 콧구멍이 한쪽이 찌그러져 가지고 뭐 이렇게 더 들려 올라가 있다라든지 비주가 막 많이 틀어져 있다라든지.
음. 결국은 어떤 부분이 이렇게 꽉 쥔 것처럼 웅크러든 쪼그라든 코라고 할 수가 있는데, 코에서 보면 이제 이렇게 가로축이 있고 세로축이 있는데, 가로축은 뼈에도 잘 부착이 돼 있고 하기 때문에 구축의 정도가 좀 적은 편이지만, 이렇게 세로축은 구축이 된다고 하면 이렇게 밑에서 잡아줄 수 있는 게 부족하죠. 그러니까 보통 이렇게 들리는 식으로 많이 구축이 되죠. 구축이 생기는 이유는 염증이라고 할 수가 있죠.
네.
근데 염증은 일반적인 아주 정상적인 경우에도 다소 생길 수가 있는데, 유독 코에서 이런 구축이나 구축코라는 말이 많이 나오는 이유는 아무래도 그렇죠.
보형물 때문이겠죠. 네. 보형물이 몸에 들어가면은 아무래도 그 주변에 피막이라는 게 발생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이 피막이라는 부분이 수술을 하면서 우리가 이제 안에 같이 들어가게 된 그 균으로 인해서 염증이 생기면서 피막 자체가 좀 두꺼워진다든지 내지는 이렇게 조이는 힘들이 좀 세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피막은 보형물을 둘러싸고 있잖아요. 보형물을 조이기 시작하겠지만 그것보다도 좀 더 쉽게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건 주변부에 있는 연부 조직이겠죠. 그래서 그 연부 조직이 자꾸 딸려가게 되면은 들린다, 이런 느낌이 생길 수 있겠죠.
네. 그래서 뭐 실리콘을 제거를 해야 될 정도의 급성염증, 그런 경우에는 실리콘을 제거를 하는데, 제거한 이후에도 생길 수가 있고, 처음에는 괜찮아 보였는데 이제 시간이 오래 지남에 따라서 생기는 만성염증, 그런 오래된 염증에 의해서 서서히 생기는 경우도 있습니다.
딱 실리콘만 딱 빼고 나면은 피막이 남죠. 이 남아있는 피막 자체가 염증 반응에 영향을 받아서 구축이 좀 더 진행되는 그런 사례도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운이 없으면 그냥 걸리는 거예요?
실력이나 뭐 처치나 이런 일반적인 경우도 있지만 운이 없어서 생긴다고 해도 사실 무방한 정도로 처치나 예방을 100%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진짜 수술 중에 무균 처리가 좀 잘못됐다든지, 사실 그런 확률은 요즘은 굉장히 적긴 하죠.
그렇죠.
아니면 좀 실리콘에 대해서 내 몸이 조금 민감하게 반응을 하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이 원인을 특정을 딱 하기가 어렵지만 이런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서 생길 수 있다는 거죠.
환자분들이 생활하시다가 느낄 수 있는 거는 뭔가 조금 무겁다, 내지는 뭔가 좀 쪼이는 듯하다, 뭐 이런 느낌들을 많이 언급들을 하시거든요. 이전에 조금 그런 염증이 있었던 이벤트들이 때만 되면 반복되는 그런 염증이 있었다라든지 불편하다, 뭐 이런 느낌들 느껴지는 경우에 뭐 구축을 좀 의심할 수 있을 법한 그런 상황이 될 겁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만성 같은 경우도 그렇게 느껴질 수 있고, 급성 염증이 있었던 경우에는 구축의 위험도가 굉장히 높아지는 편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무슨 이런 농이라든지 어떤 액이 좀 찼다가 빠졌다가 그렇게 되는 경우에 염증의 확률이 높아지고 구축의 확률도 많이 높아지게 되겠죠. 케이스를 실제로 보면서 한번 얘기를 해보시죠.
이분은 이제 30대 후반이신 여자 환자분이시고요. 13년 전에 타 병원에서 실리콘을 이용해서 융비술을 시행을 받으시고 실리콘을 염증 때문에 제거를 하고 그 상태로 이제 회복을 시키셨는데, 회복이 되면서 점차 이제 저렇게 코끝에 피부가 조금 함몰이 되는 듯한 양상을 보이면서 코가 점점 들려 올라간 그런 형태가 지금 되어 있으신 분이셨죠. 그래서 굉장히 뭐 오랫동안 고민을 고민을 거듭하시다가 어렵게 내원하셔가지고 수술까지 진행한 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부분 같은 경우는 귀연골만 가지고 이제 요 부분을 밀어내거나 하기에는 상당히 좀 힘이 좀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자가늑연골을 이용을 해서 안쪽에서 프레임을 잡아주기로 하였고요. 환자분이 그래도 수술을 하면서 뭐 미간이나 이런 부분에 약간이나마 좀 높여주기를 원한다 하시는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자가 진피를 통해서 콧대의 높이를 조금 더 높여드리는 방향으로 하였습니다. 물론 저 이제 진피 같은 경우는 콧대 부분에 이제 우리가 필요해서 사용도 했지만 코끝에 저렇게 함몰된 부분에 있어서도 부족한 부분의 피부를 보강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저런 부분에도 진피를 같이 사용하기로 플랜을 잡고 들어갔습니다. 네, 실제로 이제 수술하는 과정에서도 함몰된 부분에서부터 콧대까지 쭉 이제 피막이 남아있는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거 먼저 제거를 했고요. 사실 저런 부분 피막 제거했다고 해서 또 그냥 그대로 펴지는 게 아니거든요. 찌그러진 상태로 상당히 오랫동안 고착이 돼 있었기 때문에 피부 자체를 최대한 잘 늘어날 수 있게 박리를 열심히 해줘야 됩니다.
그렇게 했고, 날개 연골을 이제 끄집어 내림으로써 비주라든지 이런 부분을 이제 원래대로 충분히 많이 내려줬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진피를 이용을 해서 콧대도 깔아주고 이제 오목하게 들어간 부분 자체도 우리가 채워주는 부분으로 수술을 진행했습니다.
비순각 자체가 엄청 들린 코기 때문에 너무 크죠. 뭐 한 150도 가까운 정도의 너무 들려있는 코를 90도에 가까운 정도로 내려주기 위해서 길이 연장을 많이 했죠. 그래서 이 결과에 따봉! 따봉을 드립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구축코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구축은 최대한 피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지만 언제든 발생을 할 수 있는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구축이 생기거나 생길 전조 증상이 보일 때에는 적극적인 병원의 처치가 필요한 경우들이 있으니 언제든 상담을 받아봐야 되고요.
이미 구축이 발생하신 경우에서는 체념을 하시는 경우들이 좀 있더라고요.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이게 우리가 같이 할 수 있는 부분이 어디까지 있는지 이런 부분을 오셔서 같이 말씀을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게 해서 수술이 잘 진행된다면 앞으로 남은 날에 우리가 자신감이 훨씬 더 뿜뿜되는 그런 결과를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적극적인 그런 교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코 재수술 어려운 끝판왕은?
구축코
그렇다면 코 수술 끝판왕인
슈가에서.
받으세요.